건설자금 이자는 우리 법인세법상 특정 차입금에서 발생하는 이자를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만약 이것을 비용 처리했을 경우 취득원가로 산입하게 돼 있어요. 법인세법 규정은. 아, 따라서 이것에 대해서 비상각자산일 때하고 상각자산일 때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비상각자산 대표적인 게 토지죠. 토지일 경우 건설자금 이자에 대해서 비용 처리했어요. 근데 취득원가로 산입하게 돼 있죠. 이럴 때 우리 손금불산입 유보로 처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토지를 처분했을 적에 우리 유보 추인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상각자산일 경우 건설이 완료된 상태에서 우리 건설자금 이자에 대해서 비용 처리했어요. 이것은 즉상각 의제 규정을 적용해갖고 감가상각비로 봅니다. 아, 그래서 즉상각 의제 규정을 보겠다. 그리고 건설 중이에요. 건설 중일 때는 우리 손금불산입 유보하죠. 그래서 나중에 건설이 완료됐어요. 그러면 요 유보 금액은 상각부인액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상각부인액이 되면 나중에 우리 결산서상의 감가상각비를 계산했을 경우 신액이 나타났을 경우 어떻습니까? 상각부인액에 대해서 손금 추인해 주는 거죠. 요 건설자금 이자의 세무상 처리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